네시칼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제 고향의 겨울은 참 춥습니다. 그래도 참새들은 구멍 뚫린 돌담 위에 올려놓은 곡식들을 먹겠다고 부산스럽습니다. 초가 지붕 처마 밑에는 참새들이 집을 만들어 놓고 들녘에서 각종 먹이를 저장해 놓습니다. 이렇듯 토실토실하게 살이 오른 참새 가족들은 행복한 하루하루를 즐깁니다. 산에서 베어온 마른 나무 가지들을 정리하여 아궁이에 불을 떼면 안방과 사랑방에는 따뜻한 온기가 젖어듭니다. 불타고 남은 숯불에 동생들과 함께 고구마 몇 개를 묻어 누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 꺼내면 거무스름한 껍질 속에 달콤한 향이 가득한 노란 고구마를 맛나게 먹곤 했습니다. 바로 그 시절 약 한 시간 반쯤 되는 거리를 걸어야 하는 시골 교회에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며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지금도 그 교회는 수많은 영혼들이 안식을 누리며 주님의 사랑이 깃든 구원의 방주가 되어 세월이 지나면서 더 많이 성장하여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나 타락한 인간의 역사가 흐르던 구약의 백성들과 언약의 백성들의 신앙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구약에 예언되었고 때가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초림을 우리는 성탄절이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이나 신약, 아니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현재의 순간에도 동일하신 분입니다. 소망과 평화와 사랑, 그리고 기쁨을 인류에게 전하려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냉랭한 한반도의 겨울에도 평화를 주시려는 주님의 뜻을 대한민국 국민들은 감사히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어수선한 시대의 흐름 속에 어둠의 세력들을 단호히 배격하고 한국교회는 하나님이 선택한 마지막 한 영혼까지 구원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며 전도에 매진하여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백성들과 저 북한의 백성들이 하나가 되는 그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민족 복음화를 위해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은 철저히 회개하고 인간으로서 하나 되는 것이 쉽지 않은 과제이지만 개인과 공동체의 교만을 십자가에 내려놓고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서로서로 위로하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주는 실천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위해 한국교회가 실천해야만 하는 중요한 것은 교계 지도자들이 분열을 초래하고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교만했던 것들에 대하여 철저히 반성해야만 합니다.
목회자와 성도들은 주님의 지체들을 용서하지 못했던 지난 잘못들을 회개하고 내일의 선교 사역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살아오면서 힘들었던 개인과 교회 속에서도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은 어지러운 교계의 현실 속에서도 분명히 한국교회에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인을 용서하고 구원하시려는 따뜻한 주님의 사랑이 개인과 가정, 한국교회에 스며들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아름답고 선하신 사랑의 구원의 선물을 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십시오. Remember, you are so precious in Jesus Christ.
네시칼럼 지금까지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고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 활동 중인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번호 공삼이 육백육십사 국에 육천백칠십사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